이번에 제가 수행한 사건의 경우에도요, 의뢰인이 고등학생으로 범죄소년에 해당하고 경찰 단계에서 검찰로 송치가 되었고 다행히 검찰에서 가정법원 소년부로 사건을 송치해서요, 소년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전과 기록은 남지 않게 된 것이죠. 일반 형사재판을 받았다면 아마 전과자가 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소년재판 대응 방법을 알아보면요, 소년재판 기일이 잡히면 보호소년, 즉 자녀는요, 보호자인 부모님과 함께 정해진 날짜에 법정에 출석해야 됩니다. 그 전에 변호사를 선임해서 재판에 관련된 증거기록을 복사해서 살펴보고 혐의를 인정할 것인지 무죄를 주장할 것인지를 판단해야 됩니다. 증거기록을 법원에서 복사해서 살펴보고 유죄, 무죄를 판단하는 것은 결국 법률 전문가가 아니면 하기 어려운 작업입니다. 따라서 전문 변호사를 선임해서 진행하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제가 지금까지 수많은 소년재판 사건을 수행한 경험에 따르면요, 소년재판에서는 혐의를 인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소년재판에서 잘못된 증거로 재판에 열리는 경우는 거의 없고 일부 사실관계가 잘못됐다 하더라도요, 대세에 지장을 주는 경우는 매우 드물었습니다. 그리고 피해자가 있다면 반드시 합의를 하는 것은 기본입니다. 소년재판이나 일반 형사재판 할 것 없이요, 모든 피해자가 있는 재판에서 합의와 피해자의 용서가 처벌을 가볍게 하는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중요한 요소가 되기 때문이죠. 그리고 혐의를 인정한다면요, 의견서 형식으로 합의서와 함께 반성문, 탄원서와 더불어 참작할 만한 양형 자료를 정리해서 의견서 형식으로 사전에 법원에 제출하고 이후에 재판에 참석하시면 됩니다. 소년재판 대응 방법을 정리를 하면요, 먼저 증거기록을 복사해서 살펴보고 피해자가 있다면 합의를 해서 합의서와 반성문, 탄원서 등을 작성해서 정리해서 의견서로 만들어서 사전에 법원에 제출하고 법정에 부모님과 자녀가 함께 출석해서 반성한다는 취지로 진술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이번에 제가 수행한 사건의 경우에도요, 의뢰인은 고등학생으로 친구들과 함께 모텔에 투숙하고 술을 마시고 술집에서 타인의 주민등록증을 제시해서 술을 마신 혐의로 소년재판에 회부가 되었습니다. 제가 증거기록을 복사해서 살펴보고 학생과 면담을 한 결과 학생의 잘못은 명백했고요, 본인도 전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법원에 본인의 잘못을 전부 인정한다고 반성한다는 취지의 의견서를 자필 반성문, 탄원서 등과 함께 사전에 제출을 했습니다. 그리고 재판기일에 제가 의뢰인과 함께 법정에 참석해서 의뢰인 학생이 깊이 반성하고 죄를 뉘우치고 있다는 점을 적극 변론했습니다. 그 결과 의뢰인 학생의 행동은 매우 잘못되었으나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반성하는 태도를 인정받아서요, 보호자 감호 위탁, 즉 부모님이 자녀를 교육하라는 처분을 받고 학생은 집으로 돌아갈 수가 있었습니다.